아, 생각과 많이 달랐던 김녕 미로공원을 소개합니다. 여기서 선생님 이쪽으로 가고 나 이쪽으로 갔어요. 여기서 아 진짜? 선생님 아까
구름다리 출근 아닌데 구름다리
아, 정말요? 아 진짜. 심장 충격기가 매표소 옆에 왜 있는지 몰랐습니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슥한 곳에서 뽀뽀를 많이 하나 봅니다. 아, 이곳이 독특하게 생겼군요. 이곳을 기억해 놔야겠습니다. 피톤치드 향이 매우 좋습니다. 아씨, 뭐야. 아씨.
거기로 나오지 마. 거기로 오지 말라고. 아니, 거기 아니라고. 아빠 어디로 가야 돼? 야, 어디야, 어디야? 거기 아니야, 엄마.
나 왔어. 계속 돌게 잘했어. 계속 돌게 잘했는데? 응? 씨, 저기 가고 싶어요. 저쪽으로 가고 싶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가? 나 저기.
아저씨 계단이 어느 거예요? 올라가는 계단이.
계단 여기.
요거 하나예요?
예, 요거 하나로.
저쪽 뭐더라?
일로만 올라오시면 돼요.
아, 정말요?
예. 이게 돌면서 안쪽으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아, 이쪽으로요?
근데 어차피 미로가 삥 돌았다 같이 돌았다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예요, 계속.
예. 아, 정말요? 아이, 감사합니다. 이야. 선생님, 저 유튜브에 좀 나가셔도 돼요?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이, 또 만나요. 아이, 하늘에 계신 분이네. 저에게 길을 인도하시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자기 저기로 가면 입구, 자기 입구로 갔지 다시.
4시 18분. 아, 어디로 가야? 저쪽으로 가야 돼. 아, 계단이 이게 아니구나. 가짜구나. 저쪽 계단이구나.
여기서 우회전해.
아, 이게 몇 번째야? <laughs> 일어나서 아까, 그래, 아까 일로 딱 와서 아까 그분은 그래갖고 그래 결정했어. 이쪽으로 갔지 아까. 그죠? 안녕하세요.
나 아까 오른쪽 갔었어.
아, 정말요? 저 왼쪽 갔었는데 지금 한참 가는데.
아니, 아까 선생님
아까 선생님 여기 나랑 아까 맞아.
예.
여기서 선생님 이쪽으로 가고 나 이쪽으로 갔어요. 여기서 아, 진짜?
저쪽으로 가보세요. 아니, 갔다가 온 거예요.
선생님 아까 일로 갔다니까?
다시 또 들어온 거예요.
아, 그래, 이쪽으로 가고 찾았구나.
여자친구 찾아주려고.
아, 선생님 저 혹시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돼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뒷모습 좀 찍겠습니다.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믿고 따라갑니다. 한번 진짜 일로 가야갖고 가셨다는 거죠? 아까 선생님하고 헤어지고 내가 선생님을 인상을 보고 선생님 인상을 보고 내가 안 믿고 저쪽으로 갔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20분 동안 지금 헤매다가 선생님을 다시 만났네. 선생님 얼굴을 딱 보고 내가 진짜요? 선생님 아까 거기서 나랑 헤어졌었어요. 지금 만난 데서. 신기하다. 사람들 왜 일로 안 오지 근데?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 어, 얘 없어요 선생님?
여기 그거 뭐라고 하지?
막혔어요?
그거 구름다리 출근 아닌데 구름다리 하나 있어.
구름다리만 있어요. 네.
올려다볼 수 있는.
아, 정말요?
어.
아, 정말? 올라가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거기 뭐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니, 거기 올라가면 답이 나와요?
아, 구름다리가 하나 있구나, 여기. 그래서 헷갈렸구나. 자, 구름다리로 한 번씩은 기회를 주나 봅니다. 아니, 근데 저기 갔다가. 아씨, 지금 몇 시야? 자. 아, 좀 있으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배터리 다 달 것 같은데? 전화기 배터리 다 달 것 같습니다, 이거. 아, 이거.
가셨네요?
네, 선생님, 일로 갈까요? 일로 갈까요? 일로 가야 돼요? 아, 이걸 한번 건너야지 되는 건, 갔어요? 갔어요?
아까 저 따라오시라니까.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또 몸 불신해.
글로 이렇게 오시면 돼요.
다시 오실까봐 기다리고 있었어요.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한 10분도 안 됐던 것 같은데.
아, 정말요?
네.
어이, 뛰어다니셨죠?
네.
아, 여기 길 맞는 것 같아요?
이쪽이요?
네.
처음에 입구로 돌아 나왔던 거 거에 비하면 잘 오는 것 같아요.
잘 온 것 같아요?
네, 드디어 처음 온 길로 오게 된 거라.
아, 정말요?
네.
같은 길은 몇 번이나 다녔습니까?
저쪽에 라이벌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 보시고 여자친구와 미로공원 오셨을 때 조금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동성 친구와 오셨을 때는 저녁 식사 내기나 사소한 내기 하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아까 이거 다릅니다. 다르죠?